포이, 첫 심부름 나갔을 때 티노스에게 습격당해서 큰일 날 뻔했지.
맞아요. 여자를 괴롭히다니 정말이지 최악이에요. 그래도 덕분에 헨치 친구가 생겼어요. 정의롭고 친절한 펭귄새님.
맞아, 펭귄새가 믹스에서 로키런이 돼준 덕분에 디트도 전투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거야. 나도 헨치와 친구가 될 수 있을까?
그럼요. 펜릴님이시라면 틀림없이 헨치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럴까?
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
이 민호님을 이기려면 실력을 더 쌓아야지.
아, 졌습니다.
반성해라. 더 이상 나와 맞설 녀석은 없는 거냐? 그렇다면 이 케이크는 전부 이 몸의 차지란 말씀.
너 단 거 너무 밝히면 살찐다. 이길 때마다 케이크를 먹어대다간 근육들이 금세 살로 변하고 말걸.
하하하하, 티노스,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마. 운동 후에 먹는 이 케이크 한 조각이 내 행복이라고. 아우, 달콤한 행복. 음.
그렇다면 지옥의 행복을 맛보게 해줄까?
지옥의 행복이란 건 어떤 맛인데? <laughs> 대마왕 프린스님,
민호, 찾아보라고 했던 마스터 헨치의 단서는 발견했느냐?
맡겨만 주십시오, 프린스님. 반드시 이 손으로.
실패는 용서하지 않는다.
내 행복이
민호, 한시라도 빨리 마스터 헨치의 행방을 밝혀내거라.
지옥의 행복.
믹스밸러는 격투기 소녀.
으아!
아묘! 드디어 디트가 격투기에 눈을 뜨게 된 것 같아요. 아버지, 더 호되게 훈련시켜주세요.
어, 그렇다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훈련을 시켜주마.
<laughs> 고생하네. 디트는 혼 좀 나야 돼.
팥찌님, 웃는 건 실례예요.
어?
디트님은 스스로 나가서 훈련받고 있는 거예요. 믹스밸러로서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나 참 그런 게 아니라니까. 디트가 믹스밸러로서 영 미덥지 않으니까 펜릴이 억지로 끌고 온 거야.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아, 난 틀렸어. 펜릴이 내 대신 믹스밸러 하라고.
엄살 부리지 마!
어?
이봐 너희들, 여기는 헨치들의 놀이터가 아니라고. 그만하지 못해!
어?
빼로.
이제 그만하라고 했지!
졌지 바보들아!
너도 똑같아. 그렇게 놀려대면 안 되는 거야.
어, 그 나쁜 녀석들이야. 맨날 부루를 괴롭히는 나쁜 녀석들.
이봐, 너도 만만치 않아.
부루, 뭘 나쁜 녀석들. 부루도 격투기 배워서 멋지게 해치워줄 거야.
너도 격투기를 배우겠다는 거야?
너보다 나은걸? 근데 헨치에게 격투기가 가능할까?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부루도 하고 싶다 뭐.
아, 어쩔 수 없네. 야!
와이호.
아, 지금부터 대련을 하겠어요. 예! 브루, 넌 디트와 짝을 지어.
어, 어허.
아, 너 같은 찌끄만 녀석 좀 한 방에 쓰러뜨려 주지.
자, 그럼 시작!
후라 차차차차! 한 번 더. 어, 으아, 싫어 싫어. 어, 부루 싫어. 어, 아이고 할 거야.
브루! 어, 이런.
<laughs> 레벨의 차이를 보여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너? 강해지기로 한 거 벌써 포기한 거야? 작다고 해서 반드시 약한 건 아니야. 약하다는 건 자신을 믿지 못하고 금방 그만두거나 아예 처음부터 포기해버리는 거야. 응? 어, 지금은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겠어. 그래!
이게 뭐야?
그건 굳세어라 감투야! 그래, 우리 가문 대대로 전해져 오는 비장의 훈련 도구야. 그걸 쓰는 자는 누구든 강해질 수 있다는 전설의 감투지.
우와, 진짜로 강해질 수 있어?
물론이야. 나도 어렸을 때 그걸 쓰고 연습했었어. 야! 그러니까 부루도 그걸 쓰고 기운내. 인간이든 헨치든 굳게 결심하면 뭐든 할 수 있으니까.
응.
좋았어. 이제 나한테 맡겨. 널 반드시 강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알았어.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삼천 스물둘, 삼천 스물셋, 삼천 스물넷.
아, 거의 다 왔어, 브루. 조금만 더 힘내. 브루 파이팅!
아,
아, 수고했어. 내 특훈을 이렇게까지 완벽히 소화해낸 건 브루가 처음이야.
아, 브루 강해. 브루 이겨.
<laughs> 그래, 바로 그 자세야. 우리 내일도 연습하자.
응.
어, 너희들은 그때 그 헨치?
브루! 브루가 상대한다.
어, 브루!
으아! 어이, 싫어!
뭐야 너희들! 브루를 또다시 괴롭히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어.
너희들 위협한 게 저 녀석이야. 비켜! 막아봐라!
야!
각오해라!
펜릴!
어떠냐?
브루, 작다고 해서 반드시 약한 건 아니야. 약하다는 건 자신을 믿지 못하고 금방 그만두거나 포기해버리는 거야.
결심하기만 하면 할 수 있어. 으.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야!
이게 정말...
멈춰라!
응?
야! 한 방 더 맞기 전에 썩 물러가라!
너 기억해두겠어. 두고 보자.
구해줘서 고마워, 진.
헨치 따위와 어울리니까 이런 일을 당하게 되는 거라고.
하지만
펜릴 괜찮아?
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은 브루는 정말 강했어. 자랑스러워.
<laughs>
<laughs>
아, 나하고 부르는 레벨이 다르다니까. 야! 어? 올랄레?
와, 해냈다.
야!
브루 최고야. 디트 이겼어.
어, 아이린의 지팡이가 빛을 내고 있다는 건... 어?
야!
좋아, 아주 좋아. 아,
몰랄라. <laughs> 내일도 부지런히 연습해야지. 어?
브루는 굉장히 강한 것 같아.
아, 에,
여기 선물.
고마워.
대신 그 파워는 이 몸이 접수하겠다. 내 이두박근의 노래를 들어보아. 해머 컨트롤! 너의 힘 전부를 끌어내주마. 도구 카드 검은 씨앗.
역시.
음?
야!
측정해본 결과 펜릴에게도 믹스벨러로서의 소질이 있는 것 같다.
어...
그게 정말이세요?
정말이라니까! 믹스벨러 측정기가 반응했으니 틀림없고 말.
우와, 굉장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전 믹스마스터 게임 룰도 전혀 모르고 게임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
맞는 말이야. 박사님, 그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죠?
그건 말이지. 이리 잠깐 귀 좀.
어?
그건 나도 몰라.
어쩌면 헨치와 마음이 통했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펜릴님에게도 만화가...
그래, 바로 그거야. 나도 그걸 말하고 싶었단다.
몰랐으면서.
그러고 보니 펜릴과 브루는 지금까지 언제나 함께였잖아.
브루 파이팅! 어, 내가 헨치와 마음을...
자, 받아라. 펜릴, 지금부터는 너도 디트와 똑같은 믹스벨러란다. 이 암릿을 팔에 차고 헨치를 소환해서 혼란에 빠진 이 마을을 구하거라.
우와, 내가 믹스벨러라니 꿈만 같아. 어?
어? 어?
어? 브루, 어떻게 된 거야?
우와, 무지 커졌네.
아,
음, 음, 마스터 헨치의 실마리 없음. 이 녀석 마스터 헨치가 아니야.
으아, 으아, 엄마야.
마스터 헨치의 단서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받았다. 와, 이, 야, 이 녀석도 아니잖아. 이,
브루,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이, 조그만 건 약해. 오늘부터 브루가 대장이다. 불만 있나?
저건 브루가 아니야.
저 이마를 봐. 브루님이 대마왕 프린스에게 컨트롤 당하고 있어.
빅브루.
그럴 수가.
이대로 놔두면 마을이 엉망이 돼버릴 거야.
더 이상 말로 설득하는 건 무리겠어. 그렇다면 믹스 배틀이지. 카드 소환! 소환 그렘린!
그렘린? 야,
이게 뭐야? 잘했어, 디트. 같은 랭크인 그렘린과 브루라면 해볼 만한 승부야.
좋았어. 자, 가라, 그렘린!
야,
왜 저러지? 어째서 그렘린이 브루의 상대가 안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어, 아마도 브루가 거대해지면서 파워도 업그레이드된 것 같아. 도대체 어떻게 저만큼 커진 거지?
도구 카드 검은 씨앗.
빅브루!
아, 머리에 검은 싹이 솟아있잖아. 저게 바로 그 증거야.
도구 카드 검은 씨앗은 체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카드야. 그렇다면 지금의 브루와 그렘린은 상대가 되질 않아. 디트, 믹스로 대항해. 랭크를 높이면 우리가 유리하니까.
알았어. 어떤 hench와 믹스야?
그렘린! 아이, 서둘러, 디트!
알고 있다고! 아, 이거면 되겠지. 소환 카이! 어믹 파이어!
으악! 돌로 변해버렸네. 아유. 카드를 잘못 선택했어. 같은 짐승계 hench끼리 믹스가 안 돼.
어?
믹스에 실패하면 돌로 변해 사용할 수 없다고.
어?
역시 넌 서툴러.
네가 자꾸 재촉하니까 그렇지.
언제는 실수 안 했냐?
이게
아, 어?
<laughs> 정말 얼간이로군. 카드 사용법도 모르나?
민호!
그럼 저 녀석이 부르를?
부루, 저 귀찮은 녀석들을 해치워버려라. 임민호님이 주신 네 파워를 저 녀석들에게 보여주라고.
부르를 조종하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부르는 내가 구하겠어. 카드 소환! 소환 망울꽃!
망할 것.
펜릴! 망울꽃은 지금의 불을 이길 수 없어! 공격력이 너무 차이나!
어? 아, 그런 거야?
<laughs> 멍청한 믹스밸러가 또 하나 늘었구만.
하고 똑같이 취급하지 마!
억울하면 차이를 증명해 보라니까.
좋아! 이렇게 된 이상 결심하면 뭐든지 가능하다는 걸 반드시 증명해 보이고 말겠어. 가라, 망울꽃!
망할 것.
좋아 좋아, 마음에 든다. 부루, 널 방해하는 녀석들은 모두 싹 없애버려.
I love you.
부루, <laughs> 귀엽다.
나도 쇼!
잘한다. 귀여운 게 먹히는 걸.
어.
귀여운 얼굴로 상대를 방심하게 만드는 게 망울꽃의 특기야.
어련하겠냐?
으아! 우와!
디트, 어떻게 좀 해보란 말이야!
실패를 만회할 기회야!
좋아, 내게 맡겨. 민호의 뜻대로 되게 놔둘 것 같아.
작은 녀석들은 약해.
아, 망울꽃!
<laughs> 브루, 내가 한 말 잊었니? 작다고 약한 건 아니라는 내 말 정말 잊어버린 거야? 잘 기억해봐, 브루!
작은 건 약해.
좋아, 네가 벌써 잊었다면 생각나게 해주지.
음, 음, 괜찮아.
망울꽃, 괜찮아? 다행이야, 망울꽃. 작다고 반드시 약한 건 아니라고 한 내 말을 우리가 부루에게 생각나게 해주자.
아.
망울꽃, 부루의 다리를 겨냥하고 쏴!
끈질긴 녀석. 그렇다면 이걸로 끝장을 내주겠어. 액션 카드!
그 카드는 쓸 수 없을걸?
뭐 싫어해?
하나, 둘, 셋!
어머,
어? 이게 뭐지? 어? 음, 좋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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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망울꽃, 부루의 뒤로 돌아가! 상대의 움직임을 잘 보고 틈을 찾아! 몸이 커지면 움직임이 둔해지지. 벌써 지친 거야? 망울꽃 점프!
어,
그래, 잘했어, 망울꽃!
펜릴!
어?
이 카드만 있으면 부루를 이길 수 있어. 부루를 구해주자. 자,
어. 좋았어!
펜릴, 부탁해.
이야! 액션 카드 맹렬한 바람! 지금이야, 망울꽃!
아, 귀엽다.
와! 와, 귀엽지 않아! 아, 괴롭다, 부루 괴롭다! 으아!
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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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부루. 눈 좀 떠보라니까. 정신 차려. 나야, 펜릴.
펜릴, 여기가 어디야?
정신이 들어서 정말 다행이야, 브루.
아니야, 승부는 지금부터다. 알레, 에? 에? 어디로 간 거야, 믹스밸러?
우와, hen치들이 가득하네.
어, 브루의 일이 있고 나서 격투기 붐이 일어난 것 같아.
그런데 부르님은 없네요.
응?
어?
짐승계 hen치 브루의 카드야.
자, 부르.
이제 브루는 우리의 친구야. 불러내면 언제든지 나와줄 거라고. 믿음직한 친구네. <laughs>
믿음직하다고? 이렇게 쬐끄만 녀석이?
그 쬐끄만 녀석한테 진 게 누구시더라?
아이, 그, 그건...
아버지, 디트가 다시 훈련받고 싶다는데요.
응? 응? 아, 그래? 각오는 돼 있겠지?
아이, 저, 저기, 그, 그게요. 저 숙제가 많아서요. 안녕!
어, 디트 거기서!
으아, 난 더 이상 격투기를, 아이고, 싫어!